세상을 바꿀 수 있는 도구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
그림자 같은 것? 이제 앞에 전면적으로 사회복지라는 것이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어떤 저의 배경 같은 것이 되어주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존재라고 생각이 됩니다.
NGO 쪽으로 가고 싶어서
최근에 사회에서는 고령화나 저출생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회적인 이슈 같은 거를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학문이라는
그들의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많은 힘을 느꼈던 그런 것 때문에 계속해서 현장 필드에 남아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회적 기업 같은 것도 관심이 있고 정책 쪽에도 관심이 있고 복지관에서 이렇게 다양한 분들 만나면서 사회복지사로 일하는 것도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런 저소득층 분들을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면서 다큐멘터리를 만들거나 이러한 그 복지 시스템을 개선해야 한다 이렇게 알리고자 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 저는 지금 국회 사무처에서 입법조사관으로 일하고 있는데요.
사회복지학과는 그 학문의 성격 자체가 융합적이기 때문에 그만큼 진출할 수 있는 분야가 상당히 많다고 할 수가 있어요. 상담사부터 해서 위기개입 치료사, 사회복지사, 지역활동가, 마을 만드는 전문가, 어떤 입법 과정에도 참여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될 수 있고요.
막연하게 사회복지를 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뭐 힘들어할 때 다가가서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회복지 정책 쪽으로 나가면 사회를 변화시키는 정책을 만드는 게 결국 사회복지사들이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
노인 돌봄에 있어서 로봇이 개발되어서 노인 돌봄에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떤 감정적 변화를 겪고 있는다던가 이런 것들을 쉽게 AI를 통해서 해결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오히려 미래사회나 4차 산업혁명이 도래했을 때 더 필요한 학문이라고 여겨집니다.
교수님들이 책을 열심히 쓰세요. 그래서 정의에 나오는 교수님들이 제 눈앞에 계신 거예요.
이대 사회복지학과 안에 부속 기관이 굉장히 많아서 실습을 갈 때도 이대복지관이나 성산복지관, 캄보디아 복지관도 있어서
어떤 일을 할 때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시도해 볼 수 있다는 것, 그게 이제 저는 학교에서 제가 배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사회가 어떻게 하면 더 좋게 나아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함께 할 수 있는 전공인 것 같아요.
세상에 좀 이로운 사람이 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저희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에 오면 그 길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에 오신다면 오랫동안 사회 문제와 사회복지 문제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또 고민하고 공부해 오신 교수님들이 계시고 활동하고 계시는 선배들이 많이 있고요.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다른 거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그냥 가면 될 것 같아요.